어저께 새벽에
I waited till I saw the sun. Don't know why I didn't come. I left you by the house of fun.
일단 저는 요번 연도에는 장박을 건너뜁니다. 작년에 했었으니까 올해는 좀 건너뛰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장박 누가 물어보면 항상 장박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장박을 안 해보고 장박의 매력을 느끼기에는 좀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저는. 왜냐하면 생각해보시면 우리가 이 캠핑을 직접 안 해봤으면 이 캠핑의 매력을 지레짐작으로 알 수는 없거든요. 근데 장박도 마찬가지예요. 지레짐작으로 요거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장박은 나랑 안 맞을 것이다. 그냥 상상만 하시는 거지. 근데 저는 작년에도 얘기했는데 장박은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습니다. 제가 작년에 그런 소리 했던 거는 이제 그때는 입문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코로나로 입문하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로 입문하신 분들이 2년차 뭐 이렇게 되면서 자기 스스로 판단이 가능해졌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야. 본인이 이만큼 다녀보면서 아, 이 정도면 장박 가격도 적당하다. 아, 이 정도면 뭐 내가 장박 안 해도 되겠구나. 그 작년에는 판단이 안 되잖아요, 사실.
Oh, but
장박이 얼마인지도 몰랐고.
my heart is drenching wine, but you'll be on my mind forever. Oh, something
자, 오늘은 이만큼 해놨습니다.
has to make you run.
여기
Don't know why I didn't come.
앤트리랑 의자 갖다 놓고
I feel as empty as a drum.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어디 지나다니다가 그런 소리 하는 걸 봤어요. 뭐 장박이 무슨 캠핑이냐, 겨울에도 뭐 텐트 치고 이렇게 해야지 캠핑이지, 이런 식으로 <laughs> 하는 거 봤거든요. 근데 장박이 캠핑이 아니면 뭘까요, 그럼? 장박도 캠핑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그런 거예요. 막 그런 걸로 끝나누는 사람들 나 좀 싫어하거든. 응, 뭐 오토캠핑이 무슨 캠핑이냐, 뭐 노지 캠핑이 캠핑이지. 그리고 또 뭐 응, 노지 캠핑이 무슨 캠핑이야, 백패킹이 캠핑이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끝나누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난 진짜 캠핑 가지고 캠부심 부리는 사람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다 똑같은 캠핑이에요. 그냥 노지 캠핑, 오토 캠핑, 뭐 백패킹 다 스타일이 다를 뿐이지 다 똑같은 캠핑이거든요. 저 아는 형님은 노지캠만 무조건 다녀요. 오토캠핑 절대 안 다녀. 어떤 형님은 카라반 캠핑만 무조건 다니고, 또 어떤 형님은 그때 나오셨던 형님 있잖아요. 그 형님은 스타일이 계속 바뀌어요. <laughs> 텐트도 쳤다가 뭐 옛날엔 카라반 탔다가 요즘에는 뭐 루프탑 끌고 다니더라고. 루프탑 위에 장착해가지고 또 스타일이 바뀌고, 또 저 아는 동생은 카라반 탔다가 요즘에는 캠핑카로 바꿨더라고. 캠핑카 타고 다니면서 뭐 또 즐기고, 또 저 그때 뭐야 울릉도 같이 간 그 걔 있잖아요. 걔는 맨날 백패킹만 다니고 걔네들은. 근데 걔 이렇게 모이면은 뭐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저희는 뭐 노지 캠핑 뭐 오토 캠핑 이런 얘기 절대 안 해요. 그냥 쓸데없는 얘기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바뀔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남들의 하는 캠핑에 대해서 막 이렇게 뭐 비하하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 사실. 장박이라는 게 사실 그래요. 그동안은 내 애들 때문에 캠핑을 다녔다 싶으면은 장박은 사실 우리 부부를 위한 캠핑이 돼버려. 애들 때문에 캠핑 다녔던 분들은 이제 막 치고 접고 하느라고 막 날 못 즐겼어. 근데 장박은 오로지 어른들을 위한 캠핑은 맞아요. 왜냐면 애들은 사실 겨울에 눈 막 오고 이러지 않는 이상은 별로 즐길 게 없어요. 사실 추워가지고 뭐 방방이도 못하고 뛰어놀지도 못하고 눈 오면 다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동계에는 어른들이 이제 장박하면서 화목난로에 이제 장작도 넣어보고, 그리고 장박지에 옆 친구도 한번 사귀어볼 수 있고. 사실 우리가 부부끼리 지금 막 이 텐트 치는 게 힘들고 치고 접고 힘드신 분들은 아마 텐트 치다 많이 싸우실 거야. 근데 싸울 일이 없어. 그냥 캠핑 와서 <laughs> 싸울 일이 없어요. 그거 하나만 해도 이거는 즐겨볼 가치가 있는 거예요. 싸울 일 없다는 거. 한 3개월 뒤에 또 싸울 수도 있지. 제가 안 하는 이유는 그냥 한 가지뿐이에요. 돈이 많이 들어서 안 하는 거예요. 저는 왜냐면 장박도 하면서 다른 데도 나가고 싶은 욕구가 되게 큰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장박도 하고 다른 데 또 나가면 돈이 더블로 들어. 그냥. 그런 욕구가 크다 보니까. 아니, 저 같은 사람이 많지는 않겠죠? 그래서 저는 안 하는 거고, 그냥 돈 때문이에요, 돈. 요즘에 너무 비싸기도 비싸고 장박 요금도.
I waited till I saw the sun. Don't know why I didn't come. Left you by the house of fun. Don't know why I didn't come. I don't know why
따숩다.
When I saw the break of day, wish that I could fly away instead of kneeling in the sand.
아, 오늘은 수육 좀 해먹으려고요. <laughs> 수육. 아, 할 게 많은데 그냥 이게 먹고 싶었어요. 어제 다비씨가 겉절이 하는데 아, 나 수육 땡기더라고. 예전에 또 한번 얘기한 적 있는데 화목난로 안 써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써보세요. 그 무언가 다른 감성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 지레짐작으로 아, 귀찮아 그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 근데 그 귀찮음이 뭔가 이 좋음을 상쇄해요. 그러니까 귀찮은데도 계속 쓰고 싶어. 그 화목난로 진짜 쓰시는 분들은 화목난로에 텐트를 맞춰요. 화목난로에 텐트를 맞춰서 쓰더라고. 참 신기해요. 아, 그런 거예요. 화목난로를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쓸 수 있을까? 어떤 텐트를 써야지 편할까? 저분들은 그게 우선이에요. 진짜 대단하잖아요. 내가 잘 하는지 모르겠다. 그냥 영상으로만 봐가지고. 오. 그냥 근데 진짜 캠핑 와도 바빠요. 장작도 넣어줘야 되지, 밥도 해야 되지. 이거 할 거 많어. 근데 오늘 저녁에 영하 10도까지 떨어진대요. 오늘 저녁에. 보이세요? 영하 10도까지 떨어진대요 오늘.
I've been thinking about you for quite a while. You're on my mind every day and every night. My everybody's you.
아, 근데 달 진짜 멋있다.
Nothing you do
저 건물 들 보이시죠? 요거를 내년에 허물 생각이시래.
Satisfying to me, I must confess it, boy.
사이트 만들 생각이시래. 여기 사이트 있으면 좋지.
You sent
요 가운데 공간 보이세요? 여기? 이 가운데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서 뭔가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냥 제 <laughs> 구상만. 가운데 공간. 구상만. 그러니까 저거랑 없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아닙니다.
It's just a little thing you do that show how much you really care. Like when I'm all alone with you, you know exactly what to do. You put the fire inside of me and make it more than just
자, 오늘은 대충 수육이랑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육에 소주나 한 잔. 사실 장박 가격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장박을 보통 가격 한 20만 원 했어요. 비싼 데는 25만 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 그때는 장사가 안 되니까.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 달라졌다고 봐야죠, 여러분. 그러니까 요즘에는 어떻게 달라졌냐면 캠핑장 측에서 굳이 장박을 안 받아도 겨울에 단박이 차요. 그러면 나 같아도 안 받지. <laughs> 그러니까 똑같이 캠핑장 측에 손해를 감수하라고 하긴 어렵잖아요. 장사가 돼요, 장박을 안 받아도. 그래서 장박 가격이 비싼 거예요. 겨울에도 장사가 잘 돼요. 그게 신기해. 옛날에는 안 됐었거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가격이 올라가 버리는 것 같아. 근데 제가 싹 보잖아요. 그러면 내릴 것 같아. 장박 가격은 내려. 캠핑장 요금은 안 내려도 장박 가격은 내려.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지금 캠핑장 장박 요금 얼마냐라고 봤을 때는 30만 원이 적정가라고 생각해요. 저는. 30만 원. 근데 요즘 너무 비싸서 장박 안 하는 거예요. 저도. 너무 비싸. 근데 그건 내가 어떻게 뭐 말을 못해요, 사실. 왜냐면 저 준식이 거기 뭐야 회계에서 장박하는 거 부러워. 그 정도 돈 써가면서 거기에서 나의 추억을 만들고 나의 편함, 나의 어떤 그 캠핑 생활 뭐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준식이는 거기, 준식이가 뭐 바보라서 거기 들어가 있냐고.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주고라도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었던 거야, 본인이 판단했을 땐. 그러니까 욕할 것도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무조건 내려가. 작년에야 뭐 단박 손님들 많았던 이유가 작년에 막 입문해갖고 한참 재밌을 때잖아. 근데 이제 우리 손님들이 겨울에 굳이 뭐 캠핑 안 해도 상관없던데? 이렇게 해버리면 다시 내려가는 거야. 장박이 중요한 게 스키나 보드 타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이득이야. 예를 들어 뭐 휘닉스파크 잡았어. 그러면은 숙소 잡고 하면 하루에 20 얼마야. 스키 타고 뭐 하고 해가지고 바로 장박지 이동해가지고 거기서 자고. 훨씬 이득이야. 거기서. 그게 참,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다 각자 상황이 다른 거예요. 난 보드 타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럼 그 근처에 캠핑장 잡아가지고 장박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야. 그러니까 누군가에겐 이득이 아닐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이득이라는 거야. 장박하는 게. <clears throat> 그거를 그러니까 본인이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
Santa baby, just slip a sable under the tree for me. I've been an awful good girl, Santa baby,
이거 빌려왔어요. 옆집에 있는 제 친구가 이거 샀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2개 샀대. 저는 사실 작년에 뒤어가지고,
Santa baby, a 54 convertible to.
작년에 웜홀에 뒤어가지고 올해는 안 살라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써보라고 하더라고요. 남산웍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것도 뭐 남산웍스가 좋네, 뭐가 좋네, 뭐가 좋네. 하, 나 진짜 그런 걸로 싸우는 거 보면 진짜 그런 걸로 싸우는 거 보잖아요. 그러면 와, 나 미쳐 진짜. 그런 걸로 왜 싸우고 있는 거야? 뭐가 좋네, 뭐가 좋네 그러면서. 아니 자기가 만든 사장이면 내가 또 싸우는 거 이해해. 프레임마다 다른 거예요. 이거 회전 날개 속도는 프레임마다 다른 거고, 보세요. 이것도 30프레임의 속도예요. 이것도 60프레임의 속도예요. 이건 또 120프레임의 속도예요. 그러니까 날개가 도는 속도는 프레임마다 다른 거예요. 영상으로는 절대 확인할 수가 없어. 내가 써봐야 아는 거지.
Santa baby, I want a yacht, it really
오늘 남산웍스와 함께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I've been an angel all year, Santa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아, 어저께 새벽에 얘 갑자기 부러진 거예요. 이거 부러진 거 보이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어제 새벽에 깨가지고 그냥 아주 혼자서 난리를 쳤네. 아니 뭐야, 역시 이래서 야침도 비싼 거 써야 돼. <laughs> 이렇게도 잘만한데요? 하나도 안 쳤어요. 아, 야침도 그래서 비싼 거 써야 돼.
와, 이러고 잤어. 진짜 대박이다.
그러고 자는 거지 뭐. 여름에는 못 이러고 자지, 벌레 때문에. 아니, 남산웍스 뭐 찬바람 나온다고 막 그러는데 저 boosting 없으면 찬바람 안 나와요. 아직까지는 다 좋은 것 같아. 근데 제가 저거 왜 이번 연도에 안 사냐면 검증이 안 됐어. 난 저거에 대한 그 뭐지, 실험 대상체가 되고 싶진 않았어. 한번 스트레스를 받아보니까 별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가 않았어요. 이 손잡이 없는 건 되게 불편하다. 아니, 손잡이 없는 거. 손잡이 좀 만들어주지.
Santa cutie, there's one more thing I really need to do. So
물티슈 얼었습니다.
chimney tonight.
완전 깜깜해.
5, 6, 7, 8.
예약해가지고.
Come and trim my Christmas tree with some decorations bought at Tiffany's. I really do believe in you. Let's see if you believe in
제가 있었던 자리는 오늘부터 장박이 들어오십니다.
baby.
여기 김팀장 크래프트님이라고 <laughs> 여기 계시는 거예요.
Forgot to mention one little ring.
오늘부터 들어오셨네.
I don't mean on the phone, Santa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아, 이거 정리를 해놓고 와서 다행이네.
오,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오, 집이다 진짜.
So hurry down the
이거 3일 동안 세팅하셨어요?
3일 더 걸렸어요. 세팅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죠. 일주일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조금씩 조금씩 가져다는 것 같아요.
야, 도메틱도 사셨어요?
근데 원래 캠핑 시작할 때 처음에 제가 제일 처음에 산 게 저거예요.
네. 그래요? 저거 100만 원 넘잖아요.
근데 이제
아, 진짜 장박 세팅 어마어마하다.
좀 처음 하는 거니까 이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싶어서
아.
살벌하게 하셨죠.
좀 욕심을 많이 냈죠. 근데 이제 이러고 이제 내년에는 이제 안 할지도 모르죠. 귀찮아서.
<laughs>
애들이 하고 싶다는 거는 일단 다 해준 거죠. 뭐.
아, 애들이 장박하자 그랬었어요?
뭐 하고 싶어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물어보니까 되게 여길 좋아하거든요, 애들이.
네. 네.
그래서 물어봤죠.
아,
이제 장박을 할래니까 애들이 아직 어리니까 장박의 개념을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말을 해줘.
네.
우리가 주말마다 가서 놀 수 있는 그런 별장 같은 게 생기는 거다. 그러니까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히나 이제 딸내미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모두 꾸미고 모두 꾸민다 그래서 이거 다 이제 딸내미가 탄 거예요.
어, 네.
이케아 같은 데 데려와가지고 이런 거부터.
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 캠프하다 캠핑장에서 오랜만에 1박 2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캠핑장이 나름 사장님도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장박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환경도 좋고. 장박이라는 게 그래요. 뭐 가격이 중요하죠. 물론 중요해요. 저도 왜냐하면 돈이 많이 들어서 장박을 안 하는 거니까. 돈이 많이 안 들었으면 했을 거예요. 만약에 본인이 판단하셨을 때 내 가족들과 나의 추억을 위해서 지불할 만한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장박도 한 번씩 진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올해가 꼭 아니더라도 내년에라도 진행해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아마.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anta cutie, there's one more thing I really do need.
이렇게?
The deed to a platinum mine.
오, 뭔가 괜찮다.
Santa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너무 들어갔나?
와 해봐.
이 정도?
와 해봐.
5, 6, 7, 8.
아, 엄청 차가워.
<laughs>
Come and trim my Christmas tree with some decorations bought at Tiffany.